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SI팰리스 올림픽공원 아파트입니다. 십일억대 착한 분양가에 분양하고 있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어, 강동구 성내동에 들어가지만 바로 앞에 올림픽공원 view가 전세대가 가능한 어, 아주 보고, 보기 드문 아파트입니다. SI팰리스 올림픽공원이에요. 어, 성우, 성우건설에서 시공은 했고요. 어, 작년에 준공이 떨어져서 잔금 시 즉시 입주도 가능한 안전한 아파트입니다. 어, 남측으로는 전세대 올림픽 공원 조망이 가능해요. 실사용 면적은 스물세 평입니다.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어, 강동구의 이제, 음, 신축 아파트 시세가, 어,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억이 넘는 거는 아시고 계실 것 같아요. 어, 그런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 비교하면, 어, 한동 아파트라 좀 약점이 있지만 그래도 반값 아파트이니까 실수요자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한개동이라 입지는 더 좋은데 주변 대단지 아파트 대비 반값입니다. 올림픽 파크 포레온 이십오 평형 시세가 어, 검색해 보니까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이더라고요. 저희는 실평수 이십삼 평인데, 어, 십일억대 어, 분양입니다. 첫 입주예요. 그래서 첫 입주라, 어, 입주 기간도 넉넉히 드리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한 육 개월까지도 가능한 거로 알고 있어요. 계약 후, 어, 어, 사시는 전세 빼시든지 아니면은, 어, 자기 집 처분하시든지 해서 그 기간 동안, 어, 잔금 맞추게 넉넉히 기간을 드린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부실 시공 리스크가 없는 후분양 아파트라고 말씀드렸죠. 사용 승인 받은 아파트는 잔금 완납 시 즉시 거주 가능하고 또 눈으로 직접 세대를 확인하고 계약하므로 비-, 부실 시공에 대한 리스크가 없습니다. 어, 후분양 아파트입니다. SI팰리스 올림픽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 또 바로 앞에 있고요. 남측이에요. 남측으로 있습니다. 음, 그리고 멀리 잠실 롯데타워도, 어, 보입니다. 어, 성우건설은요, 대한민국 건축 전문가 그룹이고요. 어, 주변에도 성우건설에서 짓는 아파트가 좀 여러 군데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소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 사백오십구 다시 삼 번지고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육 층 한개동 아파트 오십팔 세대예요. 전용 면적은 오십이 제곱미터고요. 확장 후 실사용 면적은 스물세 평입니다. 음, 성우건설에서 짓는 아파트, 후분양 아파트예요. 어, 일반 그 평형뿐 아니라 똑같은 평형인데 어, 이 층 같은 경우는 전세대 테라스, 어, 테라스 일곱 평 정도가 공급되고요. 또 탑층은 복층형이에요. 복층형이라 또 서비스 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어, 풍납동 비슷한 면적의 입주 칠 년차 아파트 올림픽공원 아이파크가 있는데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시세도 거기도 이십억이 넘습니다. 올림픽공원 아이파크 대비 팔억 원 이상 저렴한, 어, 저희 아파트.